과거엔 말기암이라 불렸지만 이제는 그 표현을 쓰지 않습니다. 치료와 관리의 길이 분명히 있기 때문입니다. 말기는 더 이상 끝이 아닙니다. 이제 암은 혈압이나 당뇨처럼 관리가 필요한 만성질환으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반복되는 항암 치료는 암세포의 내성을 키우기도 합니다. 그래서 환자마다 맞춤 치료 전략이 꼭 필요합니다. 말기암 치료 과정에서 피로, 구토, 식욕부진 같은 심각한 부작용이 삶의 질을 갉아먹습니다. 신체적 어려움뿐 아니라 정신적 고통도 큽니다. 환자와 가족 모두 치료 과정에서 큰 부담을 안게 됩니다. 암을 굶기는 신체 상태를 만드는 암 대사치료, 혈당, 염증 수치, 장 건강을 면밀히 분석해 면역력을 높입니다. 고주파 에너지로 암세포만 선택적으로 가열해 사멸을 유도합니다. 표준 치료의 효과를 높이고 부작용 부담은 줄입니다. 항암 치료 기간별로 나타나는 구토, 피로, 탈모 같은 증상들을 세심하게 관리해 삶의 질을 지킵니다. 온코플러스케어는 고주파 온열치료, 면역 강화, 대사균형 식이요법을 통합적으로 적용하는 회복 프로그램을 제공합니다. 암 치료는 경험 많은 암 전문의와 함께해야 합니다. 종합적 치료로 암의 진행을 멈추고 증상을 완화할 수 있습니다.